안녕하십니까. 지난 일주일간 매매 잘 하셨습니까? 예. 자, 그냥 바로 본론 얘기하겠습니다. 네. 자, 썸네일 제목이 아직은 폭락할 수 없는 이유. 네. 바꿔서 얘기하면 아직은 폭락이 나올 수 없습니다죠. 네. 폭락이 나올 수 없습니다. 왜요? 왜? 네. 자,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폭락할 수 없는 이유. 네. 자, 첫 번째, 폭락하려 그러면 수급이 외인들이 대체적으로 하방 포지션을 잡습니다. 안 잡을 수도 있는데 비교적 잡아요. 안 잡을 확률보다 수급으로 다 하방 포지션을 잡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지들이 수익을 위해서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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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입니다. 수급이 제일 먼저 움직여요. 두 번째, 그러다 보니까 패턴을 만듭니다. 패턴. 패턴은 뭐예요? 패턴이 뭐예요? 하락으로 가려 그러면 패턴이 나와야 하방으로 가게 됩니다. 세 번째, 추세. 그러면 추세를 이탈하고 하방으로 갑니다. 추세가 하방으로 가요. 자, 그러면 자, 제가 이 음봉이 나왔을 때, 저희 투자방송, 회원방송에서 이상한 음봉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어. 이거 2007년하고 비슷합니다. 2007년도하고 비슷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 이 음봉이 나올 그 당시에 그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 보통은 이 자리에서 아직까지 외인이 수급으로다가 하방을 안 잡았기 때문에 폭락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패턴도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폭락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추세 이탈 안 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일단은 숏은 가지고 있었어요. 여기서부터 숏 때렸으니까 어우 thank you 하고 일단 청산했죠. 그리고 롱도 됩니다 했어. 롱도. 롱으로 잡아도 됩니다라고 해서 그래 롱도 잡았죠. 왜? 롱으로 잡는 이유가 뭐예요? 예, 60일 이동평균선과 20일 이동평균선 여기서 크로스가 났죠. 원터치야, 원터치. 예, 요게 원터치야.
요게 이렇게 크로스가 난 원터치가 나오면 주가는 예, 60일 이동평균선과 20일 이동평균선 이 공간, 이 공간으로 반드시 반드시, 예, 이거는 그냥 예, 반드시예요, 반드시. 반드시 이 공간까지는 들어옵니다. 들어줍니다. 예, 그러니까 thank you 하고 일단은 예, 주는 떡은 먹고 다시 롱으로 잡아도 된다 그랬어요. 예? 그럼 반대로 여긴 청산자리죠. 여긴 청산자리고, 예, 그리고 이 자리는 예, 이 자리는 싸우는 자리. 예, 이 자리는 싸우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계속 진행할지, 예, 이 자리에서 아래로 갈지 싸우는 자리. 일단 여기까지 들어오는 게 목표야. 여기까지가 목표라고. 일단은 여기 이 자리에서부터. 예. 롱으로 잡아. 그래서 잡아도 되는 거야. 예. 자, 그럼 하나하나 확인해 보자고요. 왜 폭락이 아직 나올 수 없는지. 예, 그럼 일단 수급은 모르시니까, 수급은 일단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수급은 모르니까 일단 패턴부터 찾아보자고요. 패턴. 패턴. 자, 패턴은 주로 좌우 대칭형이야. 이쪽이 너무 비었네. 아, 비었어. 그러니까 보통은, 자, 여기도 봐봐요. 이렇게 패턴을 만들죠. 좌우 대칭. 쌍봉 패턴. 아, 이거 우리 여기서 회원 방송에서 분명하게 선명하게 말씀드렸죠. 예. 외인들이 하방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예. 그러면 추세를 이탈할 수 있습니다. 60 올라가던 60일 이동평균선 깰 수 있다고. 이 60일 이동평균선. 각도가 추세죠. 올라가고 있어, 올라가고. 어디서 회전 걸리나? 예. 회전 걸리는 자리만 보는 거죠. 올라가던 추세가 바뀌는 자리를 찾는데, 예, 어우, 수급이, 예, 하락으로 가기 위한 준비가 끝났어. 어우, thank you. 예. 그리고 이 미끼 양봉 나왔죠. 예. 큰 고기를 잡기 위해서 작은, 예, 수급으로다가 양봉을 만들었어. 어우, thank you. 아, 이건, 예. 1조 7천억인가 선물로 매수하면서 그 다음날 2조 4천억을 후려 팼어. 아. 그래서 thank you 했죠. 패턴 만들잖아. 그러면서 숏 들어가서 청산하고 숏 들어가고 청산하고 숏 들어가고 청산하고 반복했죠. 청산 자리는 옵션으로 찾아보는 거고요. 그들이 옵션을 국장에서 하기 때문에 옵션 자리 가지고 청산 자리를 한번 찾아봤고요. 패턴 만들었죠. 그러면서 여기까지 일단은 예, 추세가 하방 추세로다가 예, 3개월간 일어났어. 맞죠? 아, 요거는 뭐 하락이 좀 작았어. 하락이 작았어. 자, 그러면 예, 딴 데도 한번 볼게요. 딴 데도 한번 볼게요. 예?
예. 자, 이 음봉이, 예, 2007년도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러면, 예, 2007년도로 한번 가보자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이, 예, 17.4% 하락했어요. 고점과 저점을 대충 보니까 17.4%가 하락했네. 그러니까 이 음봉이 이상하다고. 아? 정상적인 음봉이 아니야. 자, 그러면, 예, 언제 그랬는지 한번 좀 정상적인 그, 예, 아니, 예. 예, 회원 방송할 때 여기하고 조금 비슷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 이건 뭐, 자, 쭉 상승하다, 예, 여기까지 하락한 게, 예, 이게 이 하락이 대단했어요. 이 하락도 한번 볼까요? 얼마나 하락했는가? 예, 19%나 하락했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도 19%. 이것도 꽤 크죠. 비슷하죠. 하락폭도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2008년도 대세 하락으로 가기 전에, 추세를 바꾸는 대세 하락으로 가기 전에 이 짓을 한번 했어. 알고리즘이 테스트한 건가? 알고리즘이 테스트한 건가? 그러면 이렇게 하락하면 지금도 똑같죠? 롱 자리죠. 숏 청산해야죠. 숏 청산해야지. 롱 자리죠. 아, 우리도 롱 들어갔다니까. 예. 롱 자리야. 완타치니까. 아. 미장도 마찬가지죠. 미장 내일 한번 할까? 예. 자, 롱 자리잖아. 아, 완타치. 예. 이게 크로스가 나면, 예, 여기 테스트로 반드시 들어오는 공간이 남아 있으니까, 예, 숏은 청산하고 롱으로 잡는 자리 맞잖아. 예. 그런데 얘는, 예, 20일 이동평균선 지지받으면서 조금 더 진행했죠. 아, 국장이, 예, 현재도, 예, 이렇게 갈 수 있다가 아니에요. 갈 수 있다가 아니야. 예, 과거에 그랬다고, 이게. 과거에 그렇게 됐다고. 아, 여기서는 롱으로 일단은 받아주는 자리라고. 예. 청산 자리는, 예, 이 자리에서부터지. 청산 자리는 이 자리에서부터. 아, 이건 이렇게 갔는데 이 자리에서 해야지. 아, 그건 결과론적인 얘기죠. 예. 내가 먹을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야. 여기서 이렇게 다시 갈 수도 있으니까. 다시 갈 수도 있으니까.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패턴은 나왔잖아. 패턴. 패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잘 봐봐요. 에? 여기도 패턴 나왔죠? 무슨 패턴이에요? 좌우 대칭이요. 여기서 쌍봉, 이렇게 머리, 어깨, 어깨 패턴이 나온 거죠. 5일 이동평균선에도 쌍봉, 대칭형, 비교적. 머리, 어깨, 어깨. 여기다 입을 하나 그려놓으면 될래나? Smile 되겠어요? 예, thank you 자리죠. Thank you. 어이, 감사합니다. 예. 예. Smile. 예. 웃을 수 있는 패턴이잖아. 예. 숏 들어가도 되죠. 추세를 이탈하잖아, 추세. 예. 뭐 이쪽 얘기는 좀 더 길어지니까. 예. 그러니까 예, 여기하고 비슷하다 그랬어. 여기하고. 아, 느낌상. 아, 미래 이거는 모른다고. 예. 아, 이렇게 된다고 앞서가지 마세요. 난 이렇게 된다고 얘기한 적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예. 미래는 알 수 없지만 여기 있다고. 예. 그래서 숏 들어가는 거 청산하고 롱을 잡아도 된다고. 이 자리는. 이 정도까지는 오잖아. 예. 여기까지는 온다고. 아니면 쌍봉으로 꺾던가 아니면 패턴 만드는 거는 예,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수급이 먼저 움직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수급이 먼저 움직이면 그 다음에 패턴을 만들고 그러면 추세를 이탈한다고. 추세를 깨로 내려가요. 아, 뭐 이 정도면 친절한 거 아니에요? 응? 응. 자, 현재 위치로 다시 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력이 있네. 반복해도 얘기할 만하네. 예, 외인들이 하락으로 가려 그러면 여기서는 수급을 잡았다니까. 하방으로 갈 수 있는 예, 패턴도 만들었어. 좌우 대칭 예, 패턴도 만들었어. 그러니까 추세를 이탈한다고. 예, 60일 이동평균선 이렇게 휘잖아. 그리고 이 자리에서 여기 242 저항이 되면서 60일 N자 패턴으로 빠지면 그때는 큰 하락이 오겠죠. 근데 다시 추세를 위 상방으로 잡고 위로 올라갔어. 그러면서 지금까지 쭉 올라오고 있어요. 그럼 이 자리에서 다시 이게 반복이 돼야 돼. 이쪽에서.
같은 현상이 일어나야 된다고요. 요게 수급으로다가 포지션을 잡고 패턴을 만들고, 패턴을 아직은 모르죠. 이 공간에서 패턴을 좌우 대칭을 또 만들 거야. 그러면 추세를 이탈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2007년도 후반부까지 쭉 가다가 고점 돌파하고 2008년도에 폭락을 했죠. 요건 미장으로 보면 더 잘 보여. 이 자리는. 이 자리는 미장으로 보면 더 잘 보입니다. 미장 패턴을 예상을 해보면 미장 패턴에서 대략 예측이 될 것 같기는 해요. 미 대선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아직까지 금융 세력들이 주식을 꽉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증명이 되는 거죠. 아직은 폭락할수 없는 이유, 아직은 폭락할 수 없는 이유가 결론적으로 나온 거잖아. 예. 그러면 다시 결론적으로 정리하고 마칠게요. 아직은 폭락할 수 없는 이유, 반대로 얘기하면 폭락이 나오는 이유, 폭락이 나올라 그러면 먼저 수급이 외인들이 잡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은 하방 포지션을 잡으면 일단 조건이 더 일단은 편하잖아. 외인들이 먼저 하방 포지션을 잡아주면 지들이 수익을 위해서 지들이 먼저 하방 포지션을 잡는 경우가 많으니까 나는 묻어가면 돼. 두 번째, 패턴이 만들면 진입 시점이 좋아지죠. 패턴을 만드니까 진입 시점이 좋아지잖아. 그러면 요 추세 이탈은 자동으로 나오는 거잖아. 추세 이탈은. 네? 요건 자연봉이야, 자연봉. <laughs> 자연풍? 자연풍. 자연풍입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